여기 오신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죽인다!
순례자의 저녁.
자, 이제 드디어 까미노 시작! 매우 깜깜해서 랜턴을 켜고 가고 있습니다. 제 랜턴은 자전거 랜턴이에요. <laughs> 가방 끈에 잘 매달아 놓고 이게 삼 단까지 불 조절이 가능한 이정표가 있어요. 여기를 따라서 가면 됩니다. 후레쉬를 제일 밝게 켰는데도 앞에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, 아, 여기가 가리비가 없길래 어, 가리비가 어딨나 한참 찾았는데 옆에 잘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로 안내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사람들이 여기에 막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여기로 가래요. 처참한 모습. 참 힘듭니다. 하하하하. 드디어 오리손 도착. 아휴, 물을 거의 두 통을 다 먹어가지고. 후. 휴, 커피 한 잔 시켰어요. 물이 하나 더 필요해서 하나 더 따르겠습니다. 커피 한 잔 할래요? 커피 한 잔 할래요? 차 한 잔 마시고 갑니다. Buen camino.
Buen camino.
어, 오렌지 주스 하나면 될 것 같아.
계란은 계란 하나 있다.
아니, 괜찮아.
엄마 계란.
지금 딱히 입맛이 없네. 이제 이 길을 넘으면 스페인입니다. 아, 드디어 일정표가 보이네. 론세스바예스 칠 점 사 킬로미터, 두 시간 오 분. 하, 드디어 론세스바예스 숙소에 도착.
신부님 같지 않아?